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오늘 주가가 살짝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자, 근데 제가 오늘 우리기술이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밀렸을 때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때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올라갈 거다라고 해서 많이 올라갔죠. 근데 이걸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못 잡으신 분들은 포모를 느끼시면서 나 버리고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때부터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주가가 눌릴 때 담아볼 수 있는 자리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우리기술 차트 분석에 앞서 제가 요 영상 한번 틀어드릴게요. 21일자로 어제 올려드렸죠. 어제 올려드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좀 있다 보니까 한 30초 정도만 시청하고 바로 차트 분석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기술 자체가 지금 현재 과매수 구간에 너무 많이 올라와 있다. 그래서 지금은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 한 차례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5이평선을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공격적인 성향을 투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5이평선 다 할 때 1차 매수를 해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12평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와 주겠죠. 5이평선이 깨지면은 12평선도 여기가 2차 매수, 그리고 노란 색깔 22평도 이렇게 올라오겠죠. 22평 또한 이렇게 닿아줄 때 매수해보면 괜찮은 자리다. 근데 요 이평선들만 가지고는 매매하기가 좀 힘들겠죠. 하지만 지금은 괜찮아요. 왜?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너무 확실하게 되고 있습니다. 50, 20, 60 초록 색깔, 그리고 밑에 검은 색깔 120. 이평선이 이렇게 혼잡하게 섞여 있거나 역배열이거나 혼잡하게 섞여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정배열로 되잖아요. 그럼 정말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올라올 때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 나올 때, 그럴 때 매수하셔가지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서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폭을 먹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지금 정배열이에요, 이평선들. 근데 매도 거래량이 살짝 또 넘어서주는, 매수 거래량을 넘어서주는 매도 거래량이 나오면요, 가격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5평이나 10평, 22평까지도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주가가 살짝 밀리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매물대에서 지금 현재 지지를 받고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으로 다시 한번 올릴 수는 있겠으나 지금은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손익비 자체가 손절폭 대비해서 익절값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옵니다. 1대1 수준 혹은 익절값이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지금 들어갈 필요는 없다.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RSI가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살짝 꺾이고 있죠. 그래서 꺾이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안정권으로 터치하거나 들어왔을 때가 신규로 이제 매수하실 분들은 괜찮은 타점이다. 그 구간이 아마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5이평선을 한 번은 터치를 지지를 받으러 올 겁니다. 이렇게 지지를 밟으러 왔을 때 1차 매수를 해볼 만한 근거가 있는 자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12평이 또 받쳐주고 있겠죠. 여기 5이평선이 뚫렸다, 음봉으로 뚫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12평까지도 주가 조정은 나올 확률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분할 매수를 통해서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분할 매수 전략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이에요, 이제부터는. 왜? 지금 우리 기술 자체가요, 제가 이때 영상을 찍어서 5일 전에 한번, 8일 전인가요? 업로드 해드렸죠. 주가 이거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월봉으로 보시면요, 이제는 우리 기술이 매물대가 사실상 여기밖에 없어요. 이때 물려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손절치고 나가셨을 겁니다. 이때밖에 지금 없기 때문에 여기 체크해드린 9,700원 여기서 한번 저항이 나왔죠. 요것도 제가 옛날에 그어드린 거예요. 여기 뚫으면은 다시 한번 9,700원까지는 상승할 거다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던 구간인데 살짝은 좀 overshooting이 살짝은 나왔지만 다시 한번 주가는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한 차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눌렸을 때 우리가 담아보는 전략으로 들어가 보면 괜찮은 자리가 있다. 그 자리가 일단은 가장 좋은 자리는요, 사실상 다시 한번 이제 한 5,000원에서 4,900원 요 사이까지 빠져줄 때가 가장 좋은 거긴 합니다. 근데 뭐 5,900원에서 뭐 4,000원 요 정도 선 되겠죠. 한 62평 이렇게 올라오면서 요 정도 선이 될 건데 여기까지 주가 조정이 나오면은 진짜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매수를 해볼 만한, 정말 크게 들어가 봐도 괜찮은 자리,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이렇게 반등폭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5이평선, 12평선, 22평에서 반등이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때 당시 가가지고 차트의 형태, 봉 형태, 캔들의 형태를 보고 나서 우리가 거래량과 RSI 그런 거를 판단하면서 이제 매수를 하면서 대응을 해나가는 영역입니다. 이제부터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기술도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뜨고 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여기서 평단가를 잘 잡으셨을 거예요. 제 평단가도 엄청 낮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올라올 때 3일 전인가요? 이때인가 이때인가 제가 안내 문자 나갔을 겁니다. 우리 여기서 40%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60%에서 50% 물량은 그대로 가져가는 전략으로 대응하겠다라고 해서 아직까지는 뭐 추가 신규 매수하거나 혹은 뭐 익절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 기술에 대해서 못 잡으신 분들은 지금은 아니다. 되도록이면 내가 성격이 급한 분이다라고 하면요, 5이평선 다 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은 사실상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아니다. 손익비가 너무 1대1 자리거나 익절 자리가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높게 분석을 하고 있어서 나는 뭐 김 소장님 말 안 듣고 매수해보려고 하면 <laughs> 매수해보셔도 됩니다. 그럼 뭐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있는 건 아니니까요. 저는 되도록이면 손익비를 차트 분석을 통해 가지고 손익비를 정해놓고 매매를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요. 그렇게 저는 9년 동안 전업투자자로 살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아니다. 그리고 RSI가 다시 한번 과매수 구간에서 다시 안정권으로 들어왔을 때가 매수해보면 괜찮은, 이때부터 분할 매수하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게 아마 5이평선 그리고 10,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20이거나 아니면 62평, 20, 60이 가장 좋은 자리긴 하죠. 근데 여기까지 주가가 빠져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워낙 강세장이기 때문에 이평선들 또한 다시 한번 강하게 정배열로 됐죠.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 틀어드렸죠. 이평선들이 혼잡하거나 역배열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정배열로 turnaround가 되면요, 정말 강한 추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강할 때는 이렇게 5이평선을 지지만 받고 이렇게 올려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올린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5이평선을 테스트하러 오진 않을까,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급하신 분들, 나는 투자를 정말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이평선 다 할 때 1차 분할 매수 해봐도 괜찮은 자리일 것 같아요. 100만 원이 있다라고 하면요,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100만 원 계시면 뭐 20만 원 정도, 한 20만 원 하고 뚫렸을 때 다시 떨어질 때는 12평에서 추가적인 20만 원, 그리고 22평에서 40만 원 이렇게 계산해 가지고 물을 타시면서 어느 정도 반등폭이 나왔을 때는 물탄 금액에 대한 50%는 본전에 나오거나 약익절로 나오시고 나머지 50% 물량은 홀딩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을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지금 들어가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 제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요, 우리 기술 제가 이제 매일 다뤄드릴 거니까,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라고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뒤에 종목명도 제가 8일 전에 제가 여기서 영상 올려드렸죠. 올라갈 거다. 그 근거 다 설명드렸고 금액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26년도에 분석을 요청해볼 만한 종목들이 세 가지 정도 있다라고 하시면요, 구독 뒤에 종목명도 같이 남겨주시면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오늘처럼 이때처럼 그리고 분석을 해드려가지고 타점부터 해가지고 뭐 대응 전략 같은 것도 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우리 기술 자체는 지금 현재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음봉 마감하게 되면요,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으로는 가격 조정이나 혹은 기간 조정이 한 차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그 확률을 한 60%에서 한 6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주가 조정이 나오면요, 오히려 못 잡으신 분들한테는 바겐세일 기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hank you 하면서 이제 분할 매수를 들어가 볼 만한 괜찮은 자리들이 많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은 현재 사실상 뭐 제가 분봉으로 시간봉 이런 거를 보면서 차트를 매매하진 않습니다. 시간봉도 저한테는 별로 안 좋고, 저는 되도록이면 일봉 기준으로 많이 봐요. 시간봉으로 보면요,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전업 투자자니까 차트를 보긴 하겠지만요, 여러분들처럼 자영업자분이거나 직장인이신 분들은요, 계속 본업 못 하시고 차트만 보게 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봉으로 투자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시간봉보다도. 시간봉 여기 뭐 22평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22평 뚫리면요, 그 다음에는 갭이 너무 커요. 여기 62평까지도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시간봉보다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일봉으로 되도록이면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나마 저처럼 전업 투자자로서 매일 차트 보는 게 아니라고 하면요, 일봉으로 해놓고 내려올 때마다 대응하시고 올라올 때마다 또 눌렸을 때 또 대응하면 되니까, 못 잡으신 분들은 지금은 일봉상으로는 당연히 매수 자리는 아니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손익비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상 12평선까지 주가가 조정이 나왔을 때는 손익비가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한 2대1 정도는 나옵니다. 2대1 정도. 여기서 매수해서 고점, 전고점에서 한 50% 익절하고, 그리고 주가 빠질 때 여기 본전에서 탈출하면 결국에는 50%는 저희가 보유 물량에 익절을 날렸으니까 손익비가 좋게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지금 해버리면 사실상 손익비가 오히려 익절이 1이고 손절이 2 정도 됩니다. 손익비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제가 26년도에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약속을 드렸죠. 첫 번째는 제가 이때 8일 전에 못 믿으신 분들 제가 한번 영상 보여드릴까요? 자, 요 영상인데 제가 이때 말씀드렸어요. 7일 전에 올려드렸고 4200분 넘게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셨죠. 그래서 제목은 이제 뭐 인수합병 정부 공식 발표 떴다 이렇게 좀 자극적으로 하긴 했는데 일때 1월 14일자입니다. 그래서 요거 영상 잠깐 짧게 한번 시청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단기 저점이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올라올 때 가장 좋은 거는 당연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라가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600원 고점을 넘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 자, 이렇게 짧게 시청하도록 할게요. 제가 무려 한 8일 전, 9일 전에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 구름대. 여기서 영상 업로드 해드렸고, 이때 구름대 돌파하고 매수세 터져주면 어떻게 된다? 바로 이 고점을 넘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올 거다. 그때는 강하게 터져줄 거다라고 했는데 결국엔 강하게 터져줬죠. 그래서 사실상 이때 저희는 미리 그 전에 이 세력 매집 알림 신호를 받으신 분들은 매집을 저랑 같이 진행을 하셨을 거고, 이때 영상을 보신 분들은 못해도 이때 잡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수익 중일 텐데 뭐 제가 자랑하려고 보여드린 건 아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우리 기술이 이렇게 올라갈 때 무슨 호재가 터졌나 라고 하면서 유튜브를 검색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요만한 호재를 가지고요 이렇게 부풀려서 설명하는 유튜버들이 많아요. 물론 제가 다른 유튜버들을 뭐라 할 입장도 아니고 그럴 건덕지가 되지도 않는데, 이런 호재를 막 믿고 이제 투자하는 건요, 리스크를 정말 크게 감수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리스크를 최대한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어차피 차트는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호재는요 그냥 차트에 가속화만 시켜줄 재료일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약속드렸죠. 26년도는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차트 볼 수 있는 눈만큼은 길러드리겠다. 근데 제 개인 번호로 뭐라고 연락 왔냐면요, 대부분이 50대입니다. 70대입니다. 저는 몰라요. 핑계예요. 저보다 인생 선배님들이시긴 하겠지만 다 핑계입니다. 다 핑계. 중학생 1학년 분들도 외울 수 있게끔 제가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약속드렸죠. 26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주식의 재미만큼은 제가 느끼게 해드리겠다. 근데 이 재미가 결국엔 여러분들이 수익하고 연관이 돼 있더라고요. 수익을 많이 보셔야 재미를 느끼면서 다시 한번 주식에 투자를 하시면서 또 수익을 볼 거 아니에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드릴 건데, 그래서 제가 이 세력 매집 신호 요거 오픈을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제가 올해로 9년차 전업 투자자인데 저는 눌림목 매매만을 했습니다. 왜? 남들보다 최대한 저렴하게 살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게 유일하게 눌림목 매매만이 가능해요.
근데 이 눌림목 매매를 할 때 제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세 가지 지키는 원칙이 있다 했죠. 이거 오픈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요. 오늘 우리기술 차트 갖고 왔으니까 우리 기술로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자, 이럴 때예요. 저는요, 첫 번째, 이거 못 외우시겠거나 하시는 분들은요, 메모장 켜시거나 캡처해 놓으세요. 자, 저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급하게 매수하지 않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 매수 안 해요. 매수하지 않습니다. 언제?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린다. 두 번째, 주식의 가격이죠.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플러스 그리고 아래 거래량 보세요. 주가 빠질 때. 매도 거래량이 있나요? 없죠. 매도 거래량 또한 줄어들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이거 캡처해 놓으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도 주가가 올라가요. 근데 이런 상승폭을 먹으려고 우리가 활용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승폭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차트가 여기잖아요. 여기였잖아요. 여기. 이런 상승폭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상승폭. 우리 잘 먹었잖아. 이때 제가 공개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볼 수 있게끔 영상 올려드렸고 거의 4,000분 가까이 시청했잖아요. 결국엔 올라갔잖아요. 이런 수익폭 먹으려고 제가 요거를 수식어를 입력해서 활용을 한 겁니다. 제가 8년 동안 9년 차죠. 9년 동안 이거를 마지막에 가장 확인을 최종적으로 하고 매수를 진행해요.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여기 좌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유튜브 구독자라고 보이시죠? 여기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까지 남겨주신 분들 제가 한 사람당 3개씩까지 받고 있다 했잖아요. 3개 보내주시면은 뭐 여러분들이 입혀달라고 하는 종목에 입혀드릴 수 있고 사실상 모든 종목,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에는 다 적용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어떻게 발송이 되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기술이 이때 세력 매집 신호 떴습니다. 저희 평단가는 얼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이 부분에서 우리는 보유 물량의 20%에서 30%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80에서 70% 물량은 홀딩하는 전략 꾸준하게 가져가 보겠습니다라고 문자가 나갑니다. 모든 종목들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통에서 두 통 정도 문자가 갈 거예요. 그게 이제 모든 종목에 대해서 세력 매집 신호가 다 적용돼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다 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미반도체 보면요. 한미반도체도 이때 떴죠. 이때 알림 다 받으셨을 겁니다. 이렇게 계속 뜰 때마다 나가는 게 아니라 중요한 타점에서 제가 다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여기서 평단가 형성되신 분들, 이때 한미반도체 여기서 못 팔았어도 이때 팔았거든요. 대부분 한 40% 정도 보유 물량의 40%는 팔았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60%는 홀딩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 문자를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거나 나는 아무리 차트를 보더라도 관점이 안 잡힌다라고 하시고 저랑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냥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그러면 이 세력 매집 신호는 자동으로 알림 받기는 신청이 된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 구독자라 해가지고 내가 26년도 이 종목만큼은 내가 크게 수익 중인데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모르겠다, 크게 물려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종목이 있으면요, 한 사람당 3개씩만 보내주세요. 뭐 가끔 간혹가다 10개, 20개씩 보내주신 분들 계신데요. 이런 분들은 제가 문자 안 읽어드릴 거예요. 너무 많아요. 저번 주만 해도 거의 400통 가까이 문자를 받았는데 대부분 다 처리했습니다. 한 80% 가까이 처리를 완료가 됐고, 한 사람당 3개씩 보내는데 이것도 많아서 다음 달엔 아마 한 개 종목에서 2개 종목으로 좀 제한을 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뒤에 종목명까지 남겨주시면 유튜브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서 빠르면 하루 늦어도 5일 안에는 제가 분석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저점에서 잘 잡아가지고 이럴 때 팔진 못하더라도 조금이라도 남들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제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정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집중해주세요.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36,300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36,300원, 지금 이때 당시 71,000원입니다. 무려 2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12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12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주식의 재미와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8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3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15,940원, 대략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46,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3.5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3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34,900원, 35,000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59,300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1,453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5,240원입니다. 무려 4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901-6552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1분 만에 <laughs> 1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순 없어요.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우리기술 차트로 넘어와 보면요. 지금 주가가 살짝 밀리고 있죠, 오늘. 오늘 밀리고 있을 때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은 진짜 없을 겁니다. 이때 영상 업로드 해드렸고 이때 알림 문자 다 나갔기 때문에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는 걸 추천드릴게요. 최소한 5이평선까지는 참으세요. 혹은 뭐 나는 좀 더 눌렸을 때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12평선과 22평까지 이렇게 따라 올라올 때 매물대하고 또 중첩되는 기간이 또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럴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난 잘 기다리겠다라고 하시면요, 정말 좋은 타점 자리가 올 수도 있다. 근데 안 오고 올라갈 수도 있죠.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분할 매수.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 있다고 하면은 100만 원을 여기 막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100만 원 있다고 하면 10만 원씩 먼저 들어가 보세요. 10만 원, 10만 원, 8주, 9주 사보시고, 여기도 10만 원, 여기서 20만 원. 그러면은 평단가가 대략 한 이 중간쯤 정도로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왔을 때 20만 원 물량 들어간 거는 여기 본전에서 나오시거나 약익절로 나오시고, 나머지 20만 원에 대한 물량 50%, 보유 물량 중에 50%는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서 수익을 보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지금 갑자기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 시청하신 분들은 조금 돌려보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말씀드렸으니까요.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제 개인 번호로 세력 매집 신호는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동으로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 신청이 완료된 거고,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에 추가해서 이 종목만큼은 분석 영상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뒤에다가 종목명까지도 같이 남겨주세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3개까지입니다. 한 사람당 3개 제한이에요. 그렇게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지금 주가가 코스피 전체가 살짝 약세장이기 때문에 슬슬 자리가 오는 타점들이 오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최대한 영상, 다양한 영상 촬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분들 영상도 많이 촬영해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그렇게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